우리같이 말씀 읽자!
말씀이 우리의 힘입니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고린도 후서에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일. 고린도 후서 맥잡기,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 사이에 있었던 일. 동그라미 일 번, 복음 훼손 문제로 고린도 교회를 직접 방문하다. 동그라미 이 번, 바울 눈물로 쓴 편지를 보내다. 이 번, 위로의 서신 고린도 후서. 삼 번, 우리라는 질그릇에 담긴 보물 예수 그리스도 구원 복음. 사 번, 하나님과 화해하라 입니다. 첫 번째, 고린도후서 맥잡기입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에 고린도 교회와 에베소 교회가 함께 있는데요. 이 두 지역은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바다를 사이에 두고 서로 건너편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배를 타고 건너가야 하는 도시지요. 바울이 에베소에 머물면서 건너편 고린도 교회의 분쟁 소식, 발생한 문제들로 인한 질문들에 대해 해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쓴 편지가 고린도 전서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고린도 전서를 보낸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율법주의자들이 고린도 교회를 찾아와 교회를 흔들고 그 교회를 큰 혼란 속에 빠뜨리고 말았던 겁니다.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늘 하던 대로 바울은 추천서도 없이 사역하는 가짜 사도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정통성이 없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화가 나거나 억울한 감정 때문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어렵게 복음을 전해서 정착한 그 교회와 복음의 본질이 훼손되고 있으며 교회 공동체가 심각하게 흔들린다는 소식에 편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건너편 고린도 교회를 직접 다녀옵니다. 그런데 바울이 상상할 수 없는 수준의 저항과 공격에 부딪히게 되었죠. 굉장히 과격하고 무례하게 공격하는 사람들로 인해 바울과 교회 모두 큰 상처를 받았고, 바울은 나중에 다시 또 오겠다고 약속하며 에베소로 되돌아왔습니다. 나중에 다시 가겠다고 약속은 했지만 이런 상황에서 바울이 자신에 대한 오해를 해명해내는 일이 정말 어려운 일이지 않습니까? 바울은 지난번처럼 복음의 본질은 안중에도 없고 격한 말들만 서로 오가게 될까봐 고민하다가 고린도 교회를 아끼는 마음으로 자신이 직접 가는 대신 진심이 담긴 눈물의 편지를 써서 디도를 통해서 보내기로 하는데요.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삼 절, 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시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 전서와 후서 사이에 바울이 이렇게 큰 눌림과 걱정 중에 눈물로 써서 보낸 편지가 있는데 아쉽게도 오늘날 우리에게 그 편지가 어떤 내용인지 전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의 내용을 종합해 볼 때에 이 편지는 바울이 사도로서 고린도 교회를 아끼는 마음을 가지고 눈물로 그러나 강하고 단호하게 책망하기도 하고 위로하기도 하는 내용으로 썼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지요. 바울이 눈물로 쓴 편지를 가지고 출발한 사람은 디도라고 말씀드렸죠.
바울은 편지를 받은 고린도 교회 소식을 가지고 올 디도와 드로아에서 만나게 될 것으로 생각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디도가 오지 않는 겁니다. 천하의 사도 바울도 마음이 너무 조급해졌고 평안함을 점점 잃어가고 있으니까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렸던 드로아에서 더 오래 사역하지 못하고 마게도냐의 빌립보 지역으로 넘어가게 되었죠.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칠 장에 보면 결국 마게도냐의 빌립보에서 디도를 만나 기다렸던 소식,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율법주의자들에게 흔들리고 바울을 잘 믿어주지 못한 것, 복음을 의심했던 것을 미안해했으며 디도도 극진히 대접하는 등 갈등과 문제가 잘 해결됐다는 소식을 전해듣습니다. 바울은 이때 엄청난 위로를 받게 되는데요. 이렇게 눈물의 과정을 겪고 마게도냐의 빌립보 교회에서 쓴 편지가 바로 고린도 후서인 겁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고린도 후서는 고린도 교회에 쓴 세 번째 편지인 것이죠. 두 번째, 위로의 서신 고린도 후서입니다. 이런 이해를 가지고 고린도 후서를 읽으면 그 내용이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고린도 후서 서두에 위로라는 단어가 상당히 많이 나오죠. 그 단어가 총 열아홉 번 등장하는데요. 그만큼 바울의 마음이 고린도 교회 문제 해결로 큰 위로를 받았다는 뜻이겠죠. 하나의 교회가 세워져 가는 과정에서 바울의 마음이 몇 번을 녹아내리고 무너졌는지 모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육 절입니다. 우리가 환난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고린도후서 일 장 이 장에 기록된 바울의 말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내가 다시 방문하겠다고 예 해놓고 아니요 하고 안 가고 편지만 쓴 것처럼 돼버렸는데 다시 또 서로의 마음이 아프고 근심이 생길까봐 내가 그럴 수밖에 없었다. 내가 편지 내용을 너무 강하게 쓴 것 같아 후회도 되고 마음이 참 괴로웠다. 그런데 오죽하면 눈물의 편지를 썼겠는가. 드로아에서 디도를 만나기로 했는데 오지 않아 얼마나 마음을 졸였는지. 그래서 더 일찍 디도를 만나기 위해 마게도냐의 빌립보로 건너갔었다. 결국 우리는 이 모든 과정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겨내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게 된 것이다 라고 정리한 것이죠. 세 번째, 우리라는 질그릇에 담긴 보물 예수 그리스도 구원 복음입니다. 바울은 추천서도 없다. 사도로서 정통성 없이 사역한다. 그러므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온전하지 못한 가짜라고 말하는 그 세력들의 주장들에 대해 고린도 교회에 전한 복음, 그리고 그 복음을 받아들인 성도들이야말로 영적인 바울의 추천서라고 말하지요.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바울은 복음의 훼손을 막기 위해 자신의 변호를 끝마치자마자 다시 성령, 다시 예수복음, 율법이 줄 수 없는 참 자유를 전하는데요. 고린도후서 삼 장 칠 절 팔 절 십칠 절입니다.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는 구약의 옛 언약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새 언약의 일꾼이다. 율법이 아니라 복음으로 사는 사람들이다. 죄가 있다고 판결하는 율법에도 영광이 있다면 의와 구원을 선언하는 성령의 직무는 더욱 영광이 넘쳐난다. 율법의 수건을 예수님이 치워주셨고 그 은혜로 믿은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다. 눈물과 고난의 시간을 딛고 확증되는 바울의 복음은 이렇게나 깊고 명확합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신 대로 이 직무를 맡았으니 기죽지 않는다는 바울, 질그릇 같은 우리에게 고귀한 예수 그리스도 구원, 복음이라는 보물이 담겨져 있다. 이것은 다 여러분들을 위한 것인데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들을 바라보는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날마다 새로워진다 라고 선언하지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십육 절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네 번째, 하나님과 화해하라입니다. 이어지는 바울이 확증하는 복음에 대한 열정도 한결같고 참 깊은데요. 우리는 땅의 장막집, 즉 육신으로 살 것이 아니라 영원한 집, 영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이다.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사는 것이 우리의 목표다. 우리가 정신이 나갔으면 하나님을 위해서, 정신이 멀쩡하다면 여러분을 위해서라고 하면서 예수를 통해 죄와 작별하고 하나님과 화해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은 흙그릇 같은 질그릇 같은 우리 안에 하늘의 보물을 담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질그릇이 아니라 보석함이 되었는데요. 하나님 나라의 보물을 품고 사는 자요, 하나님 나라의 특사로서 이 땅에 하나님과 죄 사이에 화해를 심고 영원을 전하며 권하는 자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을 묵상하면서 오늘도 말씀을 읽어볼까요? 고린도후서 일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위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에 따라 계획하여 예, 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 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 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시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이 장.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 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함이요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이 많은 사람에게서 벌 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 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삼 장. 우리가 다시 자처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낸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할 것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사 장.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냄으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오 장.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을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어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리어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